많은 사람들에게 도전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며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. 첫 번째는 어, 나는 돈이 없어서 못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, 또 어, 저는 아직 그쪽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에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그런데 그거 다 아세요? 다 모두 핑계라는 사실을요. 왜 그럴까요? 절실하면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저도 그랬고요. 지금 만약에 원장님 학원에 학생이 그만두었어요. 너무 안타깝죠. 위기일까요? 기회일까요? 저라면 이런 시점에 공부를 시작할 것 같아요. 망설일 게 뭐가 있나요? 실패하면 다시 하면 되는 거죠. 제가 제 삶에서 점점 더 좋아지는 이유는요. 저는 현실을 탓하지 않았고요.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라는 겁니다. 똑똑하다, 안 똑똑하다라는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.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것은요, 습관입니다. 지금 현재 시점에서 더 나아지려면 내가 어떠한 습관을 가지는지에 따라서 정말 결과는 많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나아지고 싶어서 영상을 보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혹시 어떤 게 두려우신가요? 혹시 내가 하다가 잘 안 될까 그런 게 두려우신가요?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자수성가 하신 분들도 다 처음엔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나고 보니 그들이 엄청 많이 성장을 했다라는 거죠. 그럼 뭘 의미하는 걸까요? 평범한 우리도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게요. 성공하는 데 있어서 정말 돈이 꼭 필요할까요? 물론 있으면 유리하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꼭 그게 우선은 아니에요. 그럼 성공하는 데 있어서 젊음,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조금 더 내가 젊고 또한 분야에 조금 더 잘한다면 유리한 건 맞아요. 그런데 그것도 나의 성공의 제일 조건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저희 성공하는 피아노학원 연구소에는요, 많은 원장님들이 같이 공부하고 계시는데 사십 대도 계시고 오십 대도 계십니다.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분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할까요? 그동안 나름의 노하우도 다 가지고 계셨겠지만 아마 그때와 다른 또 다른 것들 계속 우리의 생활이 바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더 성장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기 때문 아닐까요? 나는 안 된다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셔야 돼요. 누구나 다 가능하다라는 겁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만 설정하면요. 그래서 우리는 학원 운영하는 데 있어서 실패라는 것은 없다고 생각해요. 다만 아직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학원 상담, 학원 운영에 있어서 실패가 어딨어요?
그냥 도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함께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려요. 불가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어려운 거고요. 그 어려움은 공부를 통해서 하나씩 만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학원 운영에 있어서 조금 더 성장하고 싶고 조금 더 발전하고 싶다면 네이버 카페 성공하는 피아노학원 연구소에 오세요. 그럼 다양한 영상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